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인복지사입니다. 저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프라나 토큰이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NFTFi 분야에서 큰 가치를 지닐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킁즈 제네시스 옥션에 참여를 했고, 킁즈 베이비도 minting을 했고, 킁즈 박스도 다 개정을 했고요. 이번에 오디널 쿱즈도 minting을 했습니다. 알아보기 앞서서 이 프라나 토큰은 Yogapetz 생태계의 토큰입니다. Yogapetz 아직 minting도 안 한 상태이지만 Yogapets를 리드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바로 제가 지금 holding 중인 킁즈입니다. 기존에 예상하기로는 아마 Yogapets도 minting을 하고 일종의 land라고 할 수 있는 리조트가 있는데 이 리조트까지 다 minting을 하고 나서 프라나 토큰을 채굴할 수 있게 해줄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해당 프로젝트의 수장인 킁즈가 트위터를 하나 올렸습니다. 다음 주부터 프라나 토큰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요. 그래서 네, 뭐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반가웠죠. 제가 가지고 있는 킁즈 콜렉션이 총 3가지입니다. 킁즈 제네시스, 쿱즈라고 하는 킁즈베이비, 그리고 오디널 쿱즈입니다. 이것들을 활용해서 프라나 토큰을 채굴할 수 있게 된 거니까 기대하던 대로 로드맵이 잘 돌아갔습니다. 뭐 다행이죠. 자, 근데 이게 뭐 몇 개를 갖고 있으면 되고 어떤 거를 어떻게 조합해야 할까에 대해서는 공개가 된 게 없었습니다. 그러던 와중에 킁즈 Yogapetz official 디스코드에 약간 루머 비슷한 게 조금 떴어요. 뭐 조합을 어떻게 해야 채굴을 할 수 있는지 확정되어서 나온 announce가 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일단 돌고 있는 이야기로는 regular crew, full crew, super crew, 그리고 그 외에 두 개의 tier 정도가 더 있을지도 모른다라고 합니다. Regular crew는 1에서 3 쿱즈이고요. Full crew는 3 쿱즈에 9 오디널 쿱즈, 그리고 super crew는 1 킁즈에 9 쿱즈, 그리고 27 오디널 쿱즈입니다. 이 1, 9, 27은 밈랜드 캡틴즈와 포테이토 조합에도 똑같은 숫자를 사용하고 있어요. 뭐 아무래도 뭐 약간 자매품 같은 개념의 프로젝트니까 똑같이 사용하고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게 official하게 공지가 나온 건 아니에요. 말씀드렸다시피. 근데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이야기가 나왔고 뭐 이걸 벌써 맞추느라고 콜렉션들을 다 쓸고 있어서 가격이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. 저도 일단 super crew 하나는 맞춰 놓은 상태이고요. 나머지들이 이제 좀 부족해서 이걸 메꿔서 super crew를 총 2개를 맞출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 상태입니다. 기존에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 크루를 맞춘다고 하면 지금 시점에서 킁즈가 16.9이더, 쿱즈가 0.77이더, 오디널 쿱즈가 0.12이더니까 뭐 regular crew는 0.36이더가 들고요. Full crew는 3.39이더, super crew는 27이더가 비용으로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물론 프라나 토큰에 대한 tokenomics나 상장가, 분배량, 분배 비율 이런 것들은 전혀 알 수 없지만 NFT holder들이 최우선적으로 지금 대우를 받고 있는 거는 확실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는 이 킁즈 생태계와 프라나 토큰이 뭐 잘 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이 외에도 캡틴즈 감자로 크루 설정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언젠간 밈랜드 토큰을 주기를 기다려보고 있어요. 우선은 지금 프라나 토큰이 더 먼저인 것 같으니까 네, 정보 제가 좀 전달 드렸고요. 당분간은 이거에 좀 집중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. 이상 복지사였습니다. 벤틀리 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